음, 오, <clears throat> 상대 좀 치는데? 자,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어, 나오는 것 같은데 대충
Not enough minerals.
구십팔 퍼센트면은 이제 백 판 하면은 한 구십팔 판 이기고 한두 판 지는 사이즈?
Not enough minerals.
자, 좀 치네요. 우리 뭐야, 이테란이야? 그럼 상대 이적은데 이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저그, 이저그 투렌, 이저그 원렌이구나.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바츠가 누구야 대체? 이저 원태야? 자, 이러면은 애매한데? 자, 상대가 일단 종족도 좀 잘 떠가지고 원래는 mechanic 하면 안 되는데 상대 종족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bionic 하면 좀 빡세거든요? mechanic을 좀 약간 억지로라도 타야겠구만. 뭐야, pylon rush 뭐야? Pylon 하나를 였다가 지었다고? 자, 이 상대가 가뜩이나 고수라서 이기기 힘든데 저렇게 하면은 더 힘들 것 같은데. 자, pylon rush인데 이거는 의미 없죠? 지금은 돈을 못 캐게 하는 것도 아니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일단 팩을 지어보자고.
Not enough minerals.
어, 셋이 섰네요.
아, 상대가 확실히 좀 고수들답게 tech를 잘 탔어요, 저그가. 왜냐면 상대도 이제 그 저글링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뮤탈까지 넘어가면서. 근데 한시는 끝나겠는데 링에? 한시는 링에 끝났고요. 딱 사이즈가. 아우씨, 존나 잘하긴 하네. 숨 쉴 틈을 안 줘버리네.
Not enough minerals.
자, 벙커를 좀 더 해야겠는데
Not enough minerals.
vulture는 의미가 없을 거고. 아, 포토러시. 근데 이건 의미가 없지 지금은. 어, 왜냐면 포토를 짓기 전에 이미 marine이 나와있고 한시가 밀려가지고 이 포토를 차라리 집에 짓지. 그랬으면 좀 더 오래 살았을 텐데. 일단 다섯 시도 wraith야? 이 쌍wraith 좀 별론데. 가서 난 bionic을 바꾸던가 해야겠다 이따가. 그래도 일단은 상대가 맘에가 한 부대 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 스팀팩은 안 된 것 같아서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투벙커로 버텨봐. 아, 상대가 오버로 그 와중에 정찰도 했네. 근데 다섯 시는 왜 wraith를 안 찍어? 아니 이걸 왜 두 개를 달아? 아니 얘는 뭐 하는 애야 대체? vessel을 갈라고? Wraith를 찍어야지. Wraith를 찍어. 와, 씨, 사람인가? 일단은 vessel을 가래요. 배, 배틀을 간다고? 배틀을 가면 이길 수 있어? 아유, 만나서 지지다 지지. 아니 배틀을 가면 어떻게 이 자식아, 어? 지금 진중하게 해도 이기기 힘든데 만나도 이런 애를 만나냐? 아니 야, 배틀은 좀 에바지, 어? 지금 상대가 얼마나 유리한데 가뜩이나 고수들한테 배틀이 먹힐 것 같아? 내가 wraith로 테란 죽여볼게. 어쩔 수 없다.
Not enough minerals.
자, 야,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골리앗 탱크 해봐. 어? 내가 한번 컨트롤로 말도 안 되게 이겨볼게. 맘에 잡으면서 탈까지 잡아줄게, 내가 한번. 빡셀 것 같긴 한데. 아니, 배틀을 가면 어떡해, 이 친구야. 자, 컨트롤로. 자, 말도 안 되게 마린 다 잡아버리고 탈까지 잡는다면 또 몰라요. 일 퍼센트의 가능성 아직 있어. 자, 아, 마린 안 죽네. 자, 이득 많이 보고 있죠, 그래도? 레이스로. 아, 탈, 씨발. 자. 자, 탈 잡았어. 야, 이거 할만한데? 자, 신컨으로 테란 죽이면 돼. 탈 잡으면서. 자. 진짜 말도 안 돼 이겨봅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직은 희망이 있단 말이야. 일꾼 쳐주면서 탈 잡아주고. 아, 너무 많다, 탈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탈 패면서. 아, 근데 탈이 좀 압박이긴 한데. 자, 컨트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득 많이 보긴 했어요, 지금. 뮤탈 다 죽이고 테란 죽이면 진짜 할만하거든? 가시가 좀 기본만 해주면은. 마린이 좀 많아갖고 마린을 잘 잡아야 돼. 자, 어? 마린 누가? 아, 탈 빈지 봤다. 상대가 좀 까다롭게 하는 법을 안 해. 그래도 탈 다 잡아준다면은. 아, 진짜 나왔다.
아니, 뭐라도 해. 십 분 됐다, 십 분. 어? 그래, 세 시를 같이 가자. 차라리. 난 십일을 해야겠다, 그리고. 솔직히 이 정도 해줬으면은 니가, 어? 뭐라도 해야지. 맘에 한 부대라도 나왔으면은 끝났겠다, 하나.
Insufficient Vespene gas.
오케이, 배틀이라도 가.
Insufficient Vespene gas.
어쩔 수 없어. 자, 마린. 잡아줄게요. 컨 잘하면은, 아, 안 되겠는데. 골리앗이 나왔네. 야, 잡을만한데? 싸워보자, 한번. 골리앗 녹이면서. 자. 아, 골리앗 때문에 안 되겠다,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육이 좀 부자라서 빡세단 말이야, 지금은.
Insufficient Vespene gas.
일단은. 레이스를 최대한 돌리고 몰래 멀티 하나 합시다. 탱크는 방어하고. 아니, 뭐해. 아니, 탱크라도 찍어. 배틀로. 가서 막아. 아니, 멀티도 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유, 나가자. 아, 이거 다섯 시가 마린 메딕 한 부대만 찍어서 좀 정상적으로 했어도 몰랐는데. 자, 오천팔백 승 백 패. 전판에 일 승 제물이 됐거든, 얘네한테. 다시 가보자고. 아, 종족이 또 안 좋네. 어, 렉이 있는데, 근데? 전판에 다섯 시요? 전판에 다섯 시 같은 애들은 이제 개청자라 그렇지. 그러니까 시청자인데 나를 따라왔는데 이제, 어? 헛짓거리 한 거지, 그냥. 지가. 자멸한 거지. 그냥 병신이라고 봐야지. 뭐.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가 보다 하죠. 뭐.
상대 그래도 투저근데 이러면은 아니구나. 저랜넨이구나. 어, 잠깐만. 투저그야? 이러면 원개포 해야겠는데? 투저그 원토스? 자, 일단은 조금 방어적으로 갈게요. 자, 상대가 투저그 원토스인데 우리가 지금 선포란 말이지? 그래서 아마 상대가 저한테 올 겁니다, 이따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커세어를 간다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나는 좀 부유하게 하면 돼. 어, 근데 밀리겠는데, 링에? 잘하면. 자, 심티 좀 해줄게요. 심티 해주면서 한번 비벼봐, probe. 자, 비비면 막을만 해요. 자, 이게 바로 심티다. 거의 완벽하게 막았죠? 이 정도면은. 자, 링은 한 한 부대 반 정도 먹었기 때문에 이러면 괜찮아, 분위기는. 자, 이제 아마 상대가 dragoon이 빠를 거란 말이죠. 자, 이럴 때는 라고니까지 대비하면서. 그래도 아직 방심은 못하는 게 상대가 전판에도 봤지만 후반에 좀 강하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도 이제 방어를 좀 잘 해줘야 돼요. 드라 나오는 것까지. 아마 드라를 탔을 거야. 그렇죠. 헤드를 탔죠. 자, 그 말은 이제 드라까지 압박이 온다는 얘긴데, 자, 저글링이랑 dragoon 올 거 대비해가지고 최대한 막아볼게요. 입구포 지어주면서. 자, 입구포만 좀 완성시키면 그래도 일단 급한 대로 위기는 넘길 수 있거든. 자, 상대도 이제 삼칼라 러시가 올 거기 때문에 방어를 좀 아낌없이 합시다.
근데 아홉 시는 그 와중에 좀 쬐구나. 멀티까지 먹었어. 후반을 좀 바라보고 있긴 하네, 상대가. 그래도 이제 어쨌건 이제 한 번은 막아냈기 때문에 음, 후반을 갈 수 있을 만한 각은 잡혔어, 그래도. 자, 살짝 압박하면서. 근데 링이 좀 많단 말이야? 포토를 좀 안전하게 지어야겠다, 이거. 이게 상대가 쓰리칼라가 올 확률이 높아가지고. 자, 일단 가스는 하나만 파고 일단은 방어적으로 할게요. 포 좀 지어가면서. 자, 아무나, 아무나 먹어. 자, 너희들끼리 밥그릇 싸움하지 말라고. 어? 아, 밥그릇 싸움할 때가 아니라고. 어? 힘들게 쓰리칼라 막는 나도 있는데요. 밥그릇 싸움할 때가 아니라고. 자, 이제 뮤탈 대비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탈 대비도 좀 합시다. 탈 대비도 좀 해주고. 로보를 일단 가긴 해야겠는데, 로보를 탑시다, 일단은. 일단 우리가 허세여니까 내가 로보를 탈게. 아마 상대가 이제 한 명 올 거란 말이야. 한 명 올 때가 됐는데 어디로 올려나? 일단은 드라곤 리버를 좀 해줘야겠는데. 드라곤 좀 찍어주고. 그러니까 이제 질럿은 이제 의미가 없어. 상대가 이제 뮤탈이면 뮤탈, 뭐 히드라면 히드라 많이 쌓일 거라서. 자, 탈대비도 좀 확실하게 해주고 드라곤 섞어가면서 리버도 찍을게요. 허세.
쌍탈인가? 아, 삼이탈이네. 자, 일단 내가 다구리 위치라서 일단 방어가 좀 빡세긴 한데, 어, 일단 최대한 지켜봅시다. 좀 막혔네. 압박이 좀 빡세가지고 거세긴 한데 일단 어쩔 수 없어. 일단 지키면서 해야 돼. 아, 쌍탈이네. 자, 여섯 시 한번 견제 한번 살짝 가봅시다. 큰 피해는 못 주겠지만 이제 일꾼 빼는, 빼게끔 만들 수는 있어요. 가서. 자, 일꾼 점사 정도는 해줄 수 있죠. 자, 일꾼 좀 잡아주면서, 자, 리버도 찍어주고, 자, 탈방어 좀 더 합시다. 토스는 멀티를 먹었나 보다 하는 거 보니까 커세어 너무 막 쓰는데? 자, 탈 많아. 조심해야 돼. 자, 저도 이제 드라곤이 이제 조합이 되거든요, 슬슬. 내가 좀 앞뒤로 견제를 해줄게. 자, 셋이 spire도 깨주면 좋겠죠? 드론 잡으면서. 드론 치면서. 자, 상대가 싸우고 있을 때 제가 뒷방을 갔습니다. 자, 탈도 뭐 나쁘지 않게 싸우고 있고, 일단은. 자, 셋이 피해 많이 줬어. 셋이 하이브. 자, spire만 깨고 도망가야겠다. 깨고 틀게요, 한번. 오케이. 자, 이제 이러면서 셔틀로 육까지 견제해주면은 완벽하겠는데, 일단은. 근데 내가 가스가 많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단 말이야. 자, 게이트에 늘리면서 어때? 자, 짤짤이 치는데 이거는 무시하고 올라가서 드라군으로 막아줄게요. 근데 일단은 링도 잡아줄까? 링 잡아주고.
그래도 상대가 양쪽으로 견제를 당하는 중이라 상대도 빡셀 거야 지금 게임 하기가. 이러면서 세 시까지 한번 더 견제. 세 시 본진 드론까지. 자, 갑갑하죠. 자, 약간 좀 지금은 좀 피해 다니면서 이제 이득 보는 견제만 할게요. 육도 한번 가볼까? 육도? 어, 들어가서 대기가 잘 타있네. 이러면 일단 후퇴. 아, 지금 상대가 저프가 둘 다 가난해서 이대로 가면 타이밍이 우리가 무조건 있거든? 자, 가보자. 센터 쪽으로 압박. 자, 멀티도 슬 먹을 준비만 해주고. 상대가 좀 발질 두고 있긴 해요. 그래도 리버가 있다는 거. 조합이 좋죠? 오버 잡아주고. 자, 리버가 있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 있는 전투입니다. 리버 좀 태워주고. 손 맞으니까. 아, 렉 뭐야 이거? 자, 좀 빼주면서 살짝. 팔 빈집이었구나. 근데 이건 무시해도 돼. 이건 무시하고 드라군으로 대충 막아주고요. 자, 한 시, 세 시 앞마당도 털어주고, 세 시 앞마당도. 바로 이제 본진도 자르쳐. 일로와. 세 시 가자. 허세. 자, 이 정도면 뭐 거의 끝났다 봐야죠, 지금은. 살짝 빼줄까, 뒤로. 자, 리버 컨트롤 해주면서 이득 봅시다. 근데 탱크가 좀 많이 없다, 우리가. 자, 뒤에 있구나, 그래도. 자, 저는 세 시를 죽이러 가겠습니다. 세 시는 하이브긴 한데, 뭐 없죠? 많이 털려가지고.
자, 사실 정리가 됐고, 나도 이제 돈이 떨어질 때가 됐단 말이야. 나도 멀티를 하나 먹어야겠다. 어. 돈이 없어가지고. 이게 내가 뭐 부자가 될 수 있는 자리는 아닌데 그래도 자원 하나는 있어야 멀티가 돌아가니까 빼주면서. 자, 하이템플러 점사 해줄게요. 리버로. 자, 토스랑 다이다이 까볼까?